이렇게 일을 했습니다. 예, 타샵에서. 이따구로 일을 하면 화재가 납니다. 예, 이따구로. 예.
네?
아니, 여기 오시기 전에 방문한 집에서 차 조져 먹었나요?
<laughs> 예, 그렇게 해놨어요.
양면 테이프 이렇게 붙여놓고. 와.
아, 나 진짜 황당해가지고.
전 알기 전이죠?
예. 저기서 불나더라고, 그.
어디서요? 여기 기계에서?
아니.
여기에서.
요건가? 요런 거 하얀 거 있잖아요. 요거 끼는데 불이 확 나더라고.
예.
아, 불이 아니라 연기가.
예. 연기가.
거기를 막 하얀 걸 막 끼면서.
아, 그렇구나. 그랬고 뭐라 그랬어?
아, 나 진짜 사장님한테 아까 처음 보자마자 이 지랄로 해놨다는 게 진짜.
뭐라 그랬어요?
아, 왜 연기가 나요?
예.
그랬더니, 아, 이 선을 제대로 꼽아야 되는데 뭐 접지가 잘못 꽂아가지고 그랬다나?
네.
세 번이나 그러더라고. 두 번인가.
그거를 두 글자로 핑계라고 그러죠.
아,
예. 내비도, 예, 뭐 오래된 똥내비고요. 이제 바꿀 때 됐고, 내가 달아드리는 건 문제가 없는데, 만약 내 거 꼽아서 또 연기가 난다 그러면 이 차는 그냥 폐차시키던가 그냥 공업사로 가져가세요.
예, 예.
난 못해요, 난 진짜. 야, 이 족같이란 거를 다시 보겠는데 진짜. 와, 그래서 싼 게 비지떡이고 손님은 돈을 모아서 다시 왔습니다, 우리 집에. 이렇게 일하면 안 돼. 이렇게 일하면 100% 하자 생겨요, 이거. 이렇게 일하면 안 돼요. 이걸 아예 넣어버리던가 아니면은 멀티박스를 새로 꼽던가. 예.
그게 뭐냐고 진짜. 아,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어요.
저는
이거는 사장님 어깨에 진짜 그런 사람들은 퇴출해야 돼.
예. 맞아요.
망신이야.
예. 근데 이 동네도 그래. 이 동네도 그런 몇 집이 그 집이 있는데 선물 주면 거기다 맡기는 거야. 그냥 배 주면 거기다 맡기고, 뭐 쌀 주면 맡기고, 뭐 그냥 뭐 선물 세트 주면 거기다 일을 맡겨. 그러니까 나 같은 놈은 바보가 되는 거야. 여기 오면 쪼다가 되는 거야. 그냥 좀 잡아주실래?
어떤 걸? 뭘 얘를?
이렇게 예, 이렇게. 예. 그러니까 일 잘할 필요 없어. 이 동네도 일 잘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선물만 주면 거기다 맡기고, 뭐 고향 똑같으면 거기다 맡기고 돌아버린 거죠, 완전히. 그쵸? 손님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저랑 정치 성향이 너무나 같으므로 저는 작업을 존나게 잘해줄 겁니다. 예.
예.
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이게 멀티박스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정품 멀티박스를 제가 여기나 여기다가 제가 심어 드릴게요.
음. 음.
여기나 여기다 심어 드릴게요. 정품 멀티박스를. 이렇게 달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엉터리이란 거예요. 이거는 아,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예, 진짜 손님이 이걸 좀, 이건 도대체 와.
이거 진짜 기분이 안 좋겠어요. 진짜.
양면 테이프에 기분 나쁘.
아, 그것도 그거지만 진짜 이거 와, 이렇게 일하면 안 돼요. 내가 일하는 거는 그냥 아, 뭐 손님이 나한테 아, 사장님 제가 이거 아, 돈 더 드리고 싶은데 돈이 여기밖에 없어요. 이렇게 하는 일을 하겠습니다. 제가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.
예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저 손님이 나한테 택시기사한테 5만 원 팁 주더라고. 너무 고생했다고.
이게 움직이니까 여기다 이쑤시개 꽂아놨더라고 또.
예. 예. 왜요?
움직이지 말라고.
그러니까 손님은 보면서 코미디 같겠네 진짜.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그래서 마지막에 멘트가 뭐였다고요? 그 양반이 뭐라 했다고 마지막 멘트가?
손님하고 인연이 아닌가 보다.
나하고 아, 인연이 아니라고.
자기랑.
뭐 사귈 때나 하는 소리 아닌가요?
모르겠어.
이거는 아니, 이거는 간단하게 내가 기술이 없어요 이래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?
예. 그러니까요. 무슨 인연이냐고 그게. 먹고 치면서.
그니 가고 나면 그랬을 거 아니야. 아, 저 새끼 개진상 왔다고. 그럴 거 아니에요. 돈도 안 주고.
2시간, 자기 혼자 2시간 동안 그 테이프 붙여가면서 끼긴 내더라고.
나는 2시간 동안 내가 마무리 짓게요. 그냥 테이프 붙이고가 아니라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.